이터널 파이어께서 동행하길.
자유도시 노비그라드. 노비그라드는 철저하지. 밤에만 빼고. 이 인간 맞지? 뭘 해드릴까?
배고프지도 않고 갈증도 안 나지만 궨트라면 몇 판 하고 싶군.
등뼈가 쑤셔. 아파라.
나 좀 살려줘. 난 너무 가난해.
낚시 좀 했는데.
어이 예쁜 총각. 어떻게 해야 너처럼 아름답게
아저씨, 눈이 왜 그렇게 생겼어요?
한 번만 보고 나면 지금
내가 뭐 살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궨트라면 기꺼이 하지.
어서 오세요. 장사하기 딱 좋은 날씨군.
상품을 만지지 말아주세요.
엘프들 먹는 음식집. 그럼 이것이
훌륭한 음식을 제일 저렴하게 튀김 어떠시?
뭘 살 생각은 없어.
저렴한 가격으로 모신다는 걸 아실 여긴 뭔 일로 왔소? 어서 많이 봤는데 너 나한테 맞은
아빤 마녀 사냥꾼인데 크론을 잡을.
내 작업장에 어서 와.
내가 뭐 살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궨트라면 기꺼이 하지.
아빤 마녀 사냥꾼인데 크론을 잡을 거. 아저씨, 눈이 왜 그렇게 생겼어요?
얼굴을 바꾸는 역병을 어찌 다스려야 하겠소?
잘 살아있길 바래야겠군.
불에 탄 도플러의 냄새는. 형제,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네.
영광이군. 어떻게?
이웃도 믿지 못하지. 도플러일 수 있으니까.
당신도 궨트를 하지 않나?
그렇다고 불복할 것이오.
뭐? 드워프라면
괴물과 사기꾼이 우리의 도시를 정복하도록
한다는 거야 만다.
좋아, 하지.
둘 텐가?
그럼 한판 하지. 유니크.
이터널 파이어의 성화께서 의식을 완수하시길.
좋아. 이렇게 처참하게 패배한 것.
최선을 다했으면 된 거야.
그런 사람이라면 세레니티 후.
우리의 찬란한 노비그라드, 도시 중의 진주, 이터널 파이어의 요람. 허나 이곳에 어둠이 그 추악한 머리를 치켜들었소. 기만의 도플러. 그럼
우리 집 말이야. 비지마 상업지구에 있거든.
아, 딱 맥주 한 잔이면 되는데.
세상에, 하얀 머리카락 리비아의 게롤트?
리비아의 게롤트면 돼.
몇 년 전에 어떤
누구였지? 좋아.
찾아보는 김에.
그래, 둘.
제게
궨트 한 판 어떨까?
엘렌에서 도망친 불쌍한 여자.
물총새라는 이름은
마스터 단델라이온의 시에서요.
그래. 그리고 페니강에 빠져 죽은 애니 공주에 대한 시도.
네.
오늘 메뉴는 뭐지? 상대를 찾고 있어. 궨트 한 판 하고 싶어서 말이야.
그럼 제대로 찾아왔어, 친구. 나랑 한판 하는 건 어때? 내 유니크 카드를 한 장 걸도록 하지.
좋아, 시작하지.
네가 이겼네. 카드 받아.
아, 삶만큼 고통스러운 것도 없지.
그 재킷 안 더워? 땀을 질질 흘리겠는데?
큰 대회가 끝내줘. 아, 오늘 사진만 야만인 주제. 뭐 다 가지고야 싶겠지. 미케르 벨로우즈 처자들을 감산으로 그런 놈이 남자는 무슨.
궨트 좀 한다던데.
못하는데 그렇게 말하진 않았겠지. 삶은 각박하고 희귀한 카드는 한 줌의 황금보다 값지잖아. 어때? 한판 할까?
좋아.
인정할게. 널 무시했는데 내가 졌네. 뭐 널 무시한 대가겠지. 자, 카드를 받아.
세상 구경 좀 한 것 같은데 보통 계집을.
적극적으로 추진해보자고.
아름다운 숙녀여.
못 빠지게 가난하지.
아, 오늘 사지 왜 또 내일로 미뤄?
옌병을. 어서 와요. 뭐가 필요해서 오셨을까? 새 뾰족 구두는 어때요? 짝짝이긴 해도 크기는 같을 겁니다요.
카드도 있겠다. 궨트나 좀 하면 좋겠군.
근데 저녁을 안 먹으면 스트리가로 변한대요.
옌병을.
마법사, 돌연변이들, 신성 모독자들,
나도 여자 말이면 껌뻑 죽던 때가 있었지.
마캄으로 돌아가는 걸 훈련문이 허락할까?
여자 말이라면 오른손이라도 내줄 각오가.
뭐?
반갑군.
내가 대출이
돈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없지. 그런데 당신은 부자는커녕 돈.
맞는 말이지만 그 정도까지 없는 건 아니야.
그럼 돈 없는 사람들이 맡겨놓은 물건이나 보고 가는 게 어때?
우리 같이 궨트나 몇 판 하는 게 어때?
넌 존재만으로도 이터널 파이어께 모독이야.
교당에서 시체는 태워야 한다고 그랬지.
포션 재료들을 찾고 있는데.
착각을 한 모양인데 난 마법사.
널
내 쌍둥이 동생이었겠지.
그만해. 이터널 파이어한테는 우리 둘 다 똑같은 쓰레기일 뿐이야. 고발할 생각은 없으니 안심해. 카드 게임 몇 판 하는 게 어떤가?
이 전쟁을 시작한 게 누굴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
예술가인가요? 차력사인?
아니,
그건 또 뭐라?
다른 걸 하고 싶은데 궨트 한판 하는 거 어때?
기적을 일으켰네 뭐네. 했던 얘기. 한 푼 줍시오. 빵이라도 사게 한 푼 줍시오, 선생님.
자자, 빼지 말고 구경은 공짜야.
이런 일로 입씨름하고 싶지는 않군. 궨트 한판 하는 건 어때?
이터널 파이어가 여러 일들이 있으니.
그런데 조각한 게 아니라 마법으로 만든 거야. 트리스한테 물어볼 수 없는 게 아쉽군.
어머나.
그 사창가는 말이야. 있잖아.
도시를 돌보시고 지키시는 이터널 파이어여, 고개 숙여 기도하옵나이다.
베아트리스라는 아가씨와 사랑에 빠지고 말았어.
꽃의 힘을 향한 변함없는 믿음만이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수 있어.
모두 기억하시오.
환영해요, 잘생긴 양반.
신자가 저지르는 죄악이 1000명의 신자가 행하는 선행보다
파시플로라에 잘 오셨어요, 하얀 늑대. 이런, 잘 못 알아보시는군요.
반갑구나.
괜찮아요. 제 모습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잘.
궁금한데 혹시 궨트 좀 하나?
당연하죠. 근데 전 베팅이 큰 게임만 해요.
카드 한 판 어때?
좋아요. 시작하죠. 대체 어떻게 진 건지도 모를 정도네요. 이 카드는 이제 당신 거예요.
희귀한 카드를 걸만한 사람이 또 있을까?
노비그라드에 있는 시길 루벤의 덱이 유명하죠. 나중에 한번 도전해보세요.
좋은 카드가 없는 왕도 없군요. 그래도 참가하시려고요? 규칙을 모르시나요?
왜 그렇게 눈이 희번뜩?
자신의 아기가 죽어가는 걸 보았소. 절망에 휩쓸.
이터널 파이어의 축복이 너와 가족들에게.
조심해. 카드 게임 할까? 궨트가 좋겠어.
이터널 파이어요. 왜 하필 접니까?
다음은 뭐지? 레다니아를 위한 원조 아니면 추방? 안녕하신가?
그걸 어디에서 들었지?
환영해.
슬라라스.
아, 오늘 사기 왜 또 내일로 미뤄?
소설이 쓰는 강한 마녀가. 야, 꺼져. 우리가 먼저 왔어.
셋 셀 때까지 여기서 사라진다. 하나,
들었어?
둘.
진정하고 충분히 많으니까 같이 나누자.
난 도둑이 아니야. 여기 살던 소서리스를 찾고 있다.
아마 남은 사람들과 어딘가에 숨어 있겠지. 뭐. 또 만나자.
어우, 죄송합니다, 어르신.
정신 차려, 쓰레기 새끼. 도둑이다! 도둑이야!
새로운 종업원들 봤어?
아니, 어떤데?
멋진 건물 말이야.
뭐가 필요하신가요? 강 건너편에 주둔한 너 경고했어.
도둑, 창녀, 살인마들밖에 없.
적선 좀
절름발이 정말
말하지 말래. 말했잖아요.
내가 뭐라는지 보이나?